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매매든 전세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조건으로 모두 거래가 가능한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에 위치한 땅과 건물입니다. 타인의 간섭을 받지 않고 온전히 자연만을 만끽하며 힐링 전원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푸른 숲 아래 맑은 공기를 마시며 나홀로 즐기는 자연인의 삶 꿈꾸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저희 땅토지TV가 이러한 여러분들의 로망을 200% 실현시켜줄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본 매물은 한마디로 도로 끝에 위치한 푸른 숲 아래 자리 잡은 땅과 건물입니다. 도로 끝, 그리고 푸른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타인의 간섭이 적어 사생활 보호 측면에서 엄청난 장점을 갖춘 매물인데요. 사생활 보호뿐만 아니라 탁 트여있는 환상적인 조망과 아름다운 경치도 일품인 매물입니다. 남향으로 지어져서 일조량 최상이고요. 53평이 넘는 건물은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이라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장점을 갖춘 매물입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종부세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근본 매물은 심지어 입지마저 좋아서 전원생활하시기에도 편리합니다. 양평의 생활 인프라가 집중되어 있는 양평 시내, 그리고 전철역, 고속도로 톨게이트 모두 차량 13분 거리에 있어서 이 시설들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원두막, 고급 화로, 그리고 텃밭까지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던 전원생활의 모든 것을 갖춘 근본 매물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기보다 더 마지막은 없는 도로의 완전한 끝에 위치한 이 웅장한 건물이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도로 끝 녹색 숲 아래 자리 잡은 힐링 그 자체의 자연 환경인데요. 지금부터 본 매물의 구석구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옆 이곳 계단은 나만의 프라이빗 정원으로 바로 진출입할 수 있는 계단이고요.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은 이곳에 별도로 있습니다. 제가 걸어왔던 도로와 주변 환경의 모습입니다. 딱 봐도 조망과 경치가 정말 좋을 것 같죠? 주택에서 바라보는 환상적인 조망과 풍경은 조금 이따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도로 끝의 장점은 도로가에 넉넉히 주차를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우측에 문이 하나 먼저 보입니다. 이곳은 손님맞이 응접실 겸 사랑방으로 내부에 화장실이 있는 원룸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독립적인 생활을 원하는 다 큰 자녀들을 위한 방으로 활용하셔도 정말 좋습니다. 이 방의 맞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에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계단 및 공간을 활용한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도 문이 있는데요. 이곳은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창고 공간이 굉장히 넓죠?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는 한쪽 벽엔 창을 설치하여 자연 채광을 극대화하였고요. 이렇게 올라서면 왼쪽으로 거실이 살짝 보이고요. 오른쪽으로는 문이 두 개가 보입니다. 세면대가 있는 거 보니 이곳 문 안쪽에는 화장실이 있겠네요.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곳 문 안쪽엔 안방이 있습니다. 크진 않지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발코니가 있어서 아침에 일어나 상쾌하게 모닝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와, 조망이 정말 환상적이죠? 가슴이 뻥 뚫리는 시원시원한 조망입니다. 안방답게 안쪽에 공간이 더 있는데요. 이곳은 드레스룸으로서 붙박이장이 더 있고요. 이곳 안쪽은 본래 안방 화장실인데 현 소유주분께서는 짐이 너무 많으셔서 창고처럼 쓰고 계시네요. 자세히 보시면 짐 사이에 변기가 보입니다. 이제 다시 뒤를 돌아 거실 쪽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거실로 가기 전에 정면으로 문이 하나 더 보이는데요. 이곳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이곳에도 방이 있습니다. 이곳 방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거실로 향해 보겠습니다.
몸과 마음의 안정감을 주는 편백향이 가득한 편백나무 마감 천장이 인상적인 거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왼쪽 편 이곳에 주방이 있습니다. 인덕션 레인지가 설치된 주방의 모습이고요. 안쪽에는 세탁기실 겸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외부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문인데요. 이곳엔 바로 텃밭이 있습니다. 전원생활의 묘미하면 당연히 텃밭이겠죠? 맑은 공기를 마시며 농작물을 키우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다시 뒤를 돌아 거실로 향해 보겠습니다. 주방에는 보조 찬장이 있어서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듯 하면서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샤시도 있지만 주방에도 발코니와 정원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샤시가 있습니다. 거실의 모습을 좀 더 자세히 화면에 담아볼까요? 굉장히 넓은 거실 한켠에는 고급 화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급 전원주택하면 떠오르는 명품 아이템인데요. 모닥불 소리를 들으며 소파에 앉아있으면 기분이 정말 좋겠죠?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의 모습이고요. 이제 정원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정원과 주택 사이에는 넓은 나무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정원에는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야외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는 별도 데크와 원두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친인척들 모두 모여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탁 트인 환상적인 조망을 감상하며 즐기는 저녁 식사는 얼마나 맛있을까요? 상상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공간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바로 옥탑인데요. 이곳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옥탑방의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공간이 꽤나 넓어서 서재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 별도 방처럼 활용도 가능합니다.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도로지분 포함 225평의 땅 위에 지어진 연면적 53.4평의 매우 큰 건물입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과 보존관리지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건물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근린생활시설 사무실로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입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종부세 등의 걱정을 1도 하실 필요 없는 장점을 갖춘 매물입니다. 건물은 방 3개, 욕실 3개, 그리고 옥탑으로 지어졌는데요. 지하 1층은 견고하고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그리고 1층과 옥탑은 일반 목구조로 지어졌습니다. 난방 방식은 기름 보일러고요. 일조량 풍부한 남향으로 지어졌습니다. 주차는 총 2대 가능하고요. 2024년 5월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 입주는 즉시 협의 가능하십니다. 도로 끝자락 푸르숲 아래 자리 잡고 있어서 타인의 간섭이 적어 사생활 보호에 장점이 있는 근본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3억 9천만 원이고요. 전세는 보증금 2억 6천만 원에 계약기간 2년 조건입니다. 전철역과 고속도로 그리고 양평 시내가 모두 가까운 강상면에서 그것도 53평의 큰 건물뿐만 아니라 원두막, 고급 화로, 텃밭 등도 갖추고 있는데 4억 이하의 금액은 정말 정말 가격 착한 매물이고요. 일단 전원생활을 먼저 경험해보고 싶으시면 전세 계약도 가능한 매물이오니 본 매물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본 매물은 인근에 위치한 용문 행복공인중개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시거나 방문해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